일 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. 오늘의 주제는 무시하다. 친구와의 대화 중에 은근히 나를 무시하는 느낌이 들어서 Hey, don't ignore me. 날 무시하지 마 라고 하니까 Did I? I didn't. I'm talking to you. 내가 그랬다고? 나 지금 너한테 얘기하는 중인데? 라고 친구는 말할지 모릅니다. 뭐 어떻게 된 걸까요? 무시하다라는 의미에는 두 가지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ignore. 못 들은 척, 못 본 척 하면서 반응하지 않는 것, 즉 내 말을 무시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Sue ignored the team and kept talking with Beth. 수는 팀을 무시하고 계속 베스와 이야기를 했다. 즉, 팀의 말을 못 들은 척, 팀을 못 본 척 그냥 베스랑 계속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첫 예시에서 상대는 여러분과 눈을 맞추며 대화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Don't ignore me 라고 하면 의아해할 수 있어요. 왜요? ignore 한 건 아니었기 때문이죠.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또 무시하다, 즉 얕보다, 깔보다, 업신여기다의 무시하다는 look down on입니다. 느낌이 빡 오시죠? 나를 look down, 낮춰보는 거예요. 상대가 나에 대해서 얕본다면 don't look down on me, 나 무시하지 마 라고 말하면 돼요. Don't look down on me because I'm young. 내가 어리다고 무시하지 마세요. 이 무시하다의 반대말은 존경하다겠죠. Respect라는 말 많이 쓰시는데 look up to라는 표현도 있습니다. Look down on과 완전 반대죠. 필기 대신 capture time. Good job, 잘하셨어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.